반갑습니다. 태권도 사범 조규천입니다. 오늘은 무게중심을 둬야 될 게 대해서 태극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무게중심이 가는 쪽을 불러주면서 품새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태극 일 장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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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무릎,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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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무릎, 가운데, 왼쪽 무릎, 가운데, 오른쪽 무릎, 가운데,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아유! 태극 이 장 무게중심 블럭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무릎, 가운데, 왼쪽 무릎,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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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가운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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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무릎, 가운데, 오른쪽 무릎, 가운데, 왼쪽 무릎, 가운데. 어이! 자, 무게중심이라는 건 힘이 들어간 쪽 말합니다. 어느 쪽에 힘입니까? 정확하게 몸이 힘이 들어가는 쪽입니다. 삼 장 해보겠습니다. 준비, 삼 장. 가운데, 가운데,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가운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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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가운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아유!
태극 사 장 오 장까지 반복 연습 보겠습니다. 가운데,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왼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가운데, 가운데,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아유! 가운데, 마지막 오 장. 힘을 주고 있는 쪽에 힘주는 자리를 가르쳐줍니다. 준비. 가운데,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틀렸기 때문에. <laughs> 준비. 무릎 위주로 해야 됩니다. 왼쪽인데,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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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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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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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유! 바로.